삐롱클.
나 작업 간다? 그리고 세레나 삐쇼다.
어, 삐롱.
하나랑 A 클 아니야?
하나 삐쇼.
A 먹은 거 같아.
삐 하나 있어. 라스트 삐. 나이스.
모나리자 안 보인다. 모나리자 다운. 오우씨 놀래라.
야, 스나 삐살 때 스나. 피칠십일.
그래요?
네, 뚫어야지.
매미 자리를 월샷 좀 까봐야겠다. 매미 다운.
우리 B?
삐꾸 하나. 이거 삐꾸 하나 와레가 치거든? 다운이다. 가자.
삐살 때 아까 스나 있었는데?
폭 하나 올려줄게. 농구 하나.
정박살?
다운.
예.
하나 더. 어!
오! 우와!
그럼 얘네 B, B 없는데, B 스나 없다.
거기 있는 사람?
어디, 어디
빨리.
A, A 다 다운, A 다 다운, A 다 다운. 쓰리킹 다운, 쓰리킹 다운.
스나도 있었어, 스나도 있었어.
나 이거 그냥 빨방으로 바로 도는.
아, 요거, 요걸 사, 요걸 사, 요걸 사, 요걸 사.
적배 다운.
요게 요걸
적배 사운드 하나 더, 적배 사운드 하나 더.
요게 있는데? 하나?
잡을게. 오케이, 둘. 하필. 로게 하나 더 있다, 로게 하나 더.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로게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더.
수고했어요.
우리. 아, 이거 그거.
아, 근데 그럼 B로 가야 돼.
어, B 가야지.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B 가야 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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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B 깔아, 깔아, 깔아.
나이스.
야, 야, 피, 피.
뚝배기. 하나. 하나 더. 뭐나 다 다운. Y자 돌아온
장미 하나, 장미 하나, 장미 하나.
얘 장미다, 얘 장미다.
뚝배기. 클. 얘 머난데 이러면?
원한데 원해.
돌아온 거 다운.
나이스.
좋은데.
오, 좋은데.
왔다, 왔다.
A롱 다운이다. 가자.
저건도 하나 더, 저건도 하나 더.
뒷길 바로 올 거야, 형. 이거 뒷길 째줘. 뒷길 째줘.
어, 저건도. 이거, 이거 애설 때, 저건도 애설 때, 애설 때, 뚝배기.
절대 아니야?
나 농구로 갔는데? 내, 내가 농구로 갔는데? 농구?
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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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슬라이필 슬라이필.
들어와 들어와. 집 째는 중, 집 째는 중, 집
다 빠져봐 다
됐다.
째는 중.
빠져봐 다 빠져봐 다 빠져봐 뭐냐 이거.
확인 확인.
다 빠져도 돼. 우리 이거 시간 더 시간 더 쓰고 서래.
중길. 중길.
시간 더 쓰고 서래봐.
중길 반샷, 중길 반샷, 중길 반샷.
중계로 하나 더.
시간 더 시간 더 쓰고 서래봐. 시간 더 쓰고
나이스.
에방 에프 세븐, 에프 세븐, 에프 세븐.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간다. 이거 커버 빠르면 지금 애쇼. 대문 하나. 대문 다운 반샷. 애쇼 하나 더. 애쇼 하나? 이거 애전 그거 막 하나만 놔봐. 얘 애쇼 서려 돼. 칼을 쳐줄게. 애쇼 그대로 애쇼 스나.
에이스 나 보나봐. 형, 건, 반개폭. 아, 야시폭, 야시폭. 딱판에서 깠다.
삼 층 하나. 삼 층 필 중근이.
야, 빵, 빵폭, 빵폭 하나 들어줄까, 그냥?
중근이 필이야? 다운이고. 통 하나 다운이고. 둘.
나이스. 먹으면, 먹으면 볼래?
어, 삼 층 올라오고 다운. 됐어. 야시설 할게.
나이스. 어.
관계하고 A야 이거.
이거 라스트 A잖아.
어, 얘, 얘 관계로 해서 얘가 어깨로 왔을걸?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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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다.
관계야? 언더 필. 용순아 볼래? 준수형? 라플 봐줄게. 전진으로. 전진 라플 해줄게. 야, 칼폭! 빠지는 거 필. 왼벽 하나. 왼벽 스나까지. 왼벽 스나 다운이고. 홀대가 라플 하나 더 다운이야. 하나 더 필 얘네. 제가 제가 필 다운이고. 그리고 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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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얘네 홀포 둘. 짝방 하나 더.
삐깡, 삐깡 다운.
짝방 짝방 짝방.
어.
완전. 방폭 하나.
삐숏으로.
에이돌. 센설 할게. 센설 한다 센설. 음, 센설이야. 센터설 했어. 어, 센터설 했어. 센터설. 불 뺐다. 애더 사이가 하나.
아, 하나 있는데? 하나 더 있어. 그거 잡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팔, 팔, 팔 다운이야. 삐쇼 하나 더 다운. 얘 B 보는 앤데?
어, 맞다, 맞다, 맞다. 얘 포기 있을 거야.
보는 중. 삐쇼, 삐쇼 다운.
얘 뭐?
피 눌렀을 것 같아.
부팅. 다운.
나이스.
나 피, 나 피따길.
센.
어, 책방 하나.
센개찰, 센개찰, 센개찰.
아, 책방 있었어? 얘 나 봤나?
나 피 내려놔.
센개찰.
다운.
나이스. 책방이. 몰라, 몰라, 어딘지 몰라. 아, 책방 없을, 아, 센개찰이었어.
책방, 어, 음. 책방 돌아오는 거 다운.
나이스, 있네?
나이스.
어, 돌아올 거야.
야, 센스.
누가? 아, 나 발치당했어.
다운.
뭐지?
에이둘.
한번.
책방에 다운.
아, 머리.
농구 하나.
이거 일, 이, 삼, 사, 오 하고 한 판 더 갈게요.
하나 다운.
일, 이, 삼, 사, 오.
나 줄게, 줄게, 줄게.
다운, 다운.
어, 뭐야, 너, 어?
아, 나 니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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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끌.